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눈물을 흘렸다. 누군가는 승자의 감정이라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사 년간 품어온 간절함의 폭발이라 했다. 터키 이스탄불, 전 세계 배구 유망주들이 모인 그 치열한 트라이아웃 현장에서 단연 가장 뜨거운 이름은 레베카 라셈이었다. 단 한마디, 흥국생명이라는 호명이 끝나자 그녀의 눈가에는 참아왔던 감정이 폭풍처럼 쏟아졌다. 이는 단순한 복귀가 아니었다. 이는 과거와 마주한 한 사람의 진심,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를 향한 소명의 시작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봄, 터키 이스탄불의 어느 배구 트라이아웃 현장. 전 세계 배구 유망주들이 한자리에 모였고 공기 중에는 마치 생존 게임을 방불케 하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수십 명의 선수들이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치열한 눈빛과 몸짓으로 네트를 넘나들며 싸웠고 아홉 개 구단의 스카우트들은 숨소리조차 죽인 채 그들을 주시했다. 하지만 그날 모든 장면 중에서도 단 하나의 순간이 그곳을 압도했다. 바로 레베카 라셈이 흥국생명의 이름을 듣고 무너진 그 찰나였다. 그녀는 갑작스럽게 얼굴을 두 손으로 감쌌고 뜨거운 눈물이 그녀의 뺨을 타고 흘러내렸다. 마치 폭풍우가 지난 후의 고요함처럼 경기장 안은 일순간 숨죽였다. 이 눈물은 단순한 기쁨의 표현이 아니었다. 그것은 네 번의 국경을 넘어온 한 선수의 각오와 과거의 실패를 마주하는 용기, 그리고 코리아라는 단어에 담긴 운명 같은 소명의식이었다. 사 년 전 라셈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소속으로 처음 한국 V리그에 발을 들였다. 그러나 실력 미달이라는 냉정한 평가와 함께 시즌 중반 조용히 떠나야 했다. 아무 말 없이 떠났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깊은 좌절감과 미완의 여정에 대한 아쉬움이 쌓였다. 이후 그녀는 미국, 그리스, 푸에르토리코 등을 오가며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았고 푸에르토리코 리그에서 엠브이피를 수상하며 부활을 알렸다. 하지만 그 화려한 영광조차 그녀에게는 코리아 앞에서 한 걸음에 불과했다. 그녀의 진짜 목표는 한국이었다. 이번 트라이아웃은 단순한 경합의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라셈에게 있어 과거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자리였다. 준비되지 않았던 시절을 넘어서 더 나은 선수, 더 단단한 사람으로 다시 한국 땅을 밟고 싶다는 간절함이 있었다. 그렇기에 레베카 라셈이라는 이름이 불린 순간 그녀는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다. 그녀의 눈물은 곧 패배를 이겨낸 사람만이 보여줄 수 있는 상징적 장면이 되었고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이 그녀의 진심에 박수로 응답했다.
그녀는 미국 텍사스 오스틴에서 태어난 천구백구십칠 년생 아웃사이드 히터다. 키 백구십일 센티미터, 장신 공격수인 그녀는 강력한 체격 조건과 폭발적인 스파이크를 갖췄으며 전형적인 북미 스타일의 강타형 선수로 분류된다. 하지만 라셈은 단순한 외국인 선수가 아니다. 그녀의 외할머니는 한국인이고 그녀는 이 뿌리를 무엇보다도 자랑스럽게 여긴다. 한국은 단순한 리그가 아니라 제 정체성이에요라고 당당히 말하는 그녀에게 한국은 삶의 방향이자 마음의 고향이다. 아이비케이에서의 실패 이후 라셈은 다시 한국에 돌아오기 위해 철저히 준비했다. 단순한 기술 훈련을 넘어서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정신적인 강인함까지 다듬었다. 푸에르토리코 리그에서 엠브이피를 수상하고도 자만하지 않은 그녀는 스파이크의 각도, 점프 타이밍, 발놀림, 접근 거리까지 세세하게 조정하며 한국 무대에 맞는 리듬을 만들었다. 그리고 그 노력은 이번 트라이아웃에서 여실히 드러났다. 그녀는 모든 순간 집중했고 정확한 타격과 팀원들과의 유연한 소통은 구단 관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흥국생명은 일곱 번째 지명권으로 라셈을 불렀고 이는 단순히 실력만이 아니라 그녀가 지닌 인성과 팀워크, 팬과의 교감 능력까지 고려한 선택이었다. 구단 측은 라셈을 감정과 팀워크를 공유할 수 있는 선수로 평가했다. 그녀는 지명 직후 인터뷰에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어요. 바로 한국에 가고 싶어요라며 눈물과 웃음이 뒤섞인 감정을 전했다. 핑크색을 좋아한다는 그녀는 팀 컬러도 마음에 들어요. 합류하면 손톱도 핑크로 칠할 거예요라며 특유의 유쾌함도 잊지 않았다. 흥국생명이 라셈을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scoring machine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녀는 경기장에서 강력한 스파이크로 점수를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존재다. 그녀는 팬들과의 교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 매 경기 후 구십 도로 인사하고 팬들이 써준 편지를 한국어로 번역해 읽는다. 팬들은 이 진심 어린 태도에 감동했고 그녀를 외국인이 아닌 우리 사람이라 부르기 시작했다. 한국 팬들은 응원을 넘어서 진심으로 사람을 품어주는 따뜻함이 있어요. 라셈은 이렇게 말하며 팬들과의 연결을 소중히 여긴다. 김치찌개와 불고기를 좋아하고 언젠가 한복을 입고 팬들과 인사하고 싶다는 그녀의 말 속에는 단순한 호감이 아닌 깊은 존중이 담겨있다. 팬들은 말한다. 이 선수는 실력도 좋지만 인성은 더 좋아요. 그냥 우리 사람 같아요.
라셈은 이제 단지 외국인 선수가 아니다. 그녀는 한국을 사랑하는 마음, 팬을 존중하는 태도, 팀을 먼저 생각하는 자세로 진짜 우리 선수가 되었다. 김연경의 은퇴가 다가오며 팬들의 가슴 속에 자리한 허전함을 채워준 이름도 라셈이었다. 팬들은 말한다. 라셈이 있어서 김연경의 부재가 덜 아쉬워요. 그녀는 팀원들과의 유대감을 위해 끊임없이 한국어를 배우고 통역 없이도 소통하려 노력한다. 그녀의 이런 자세는 동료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단단히 만든다. 최근 그녀는 인터뷰에서 조심스럽게 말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 더 오래 머물고 싶어요. 단지 선수로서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서요. 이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대부분의 외국인 선수들이 계약 만료 후 떠나는 현실 속에서 라셈은 한국을 삶의 정착지로 바라보고 있다. 팬들은 이제 귀화 가능성까지 기대하며 그녀의 앞날에 함께 희망을 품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시즌의 일원이 아닌 한국 여자 배구의 희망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스포츠는 단순한 승패를 넘어 진심이 감동이 되는 순간을 만들어낸다. 레베카 라셈의 이야기는 그 대표적인 예다. 그녀의 스파이크보다 더 강한 것은 진심이다. 팬들과의 교감, 문화에 대한 존중, 팀원들과의 화합은 그녀를 단순한 선수에서 상징으로 만들어주었다. 한국 배구가 다시금 사람의 이야기로 채워지는 여정. 그 중심에 레베카 라셈이 있다. 이제 여권 소국적은 중요하지 않다. 우리가 응원하고 싶은 단 하나의 이유, 그것은 그녀가 우리와 함께 울고 웃고 싸우는 우리 선수이기 때문이다. 이름, 레베카 라셈. 그녀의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 한국 배구의 새로운 시대를 써내려가고 있다. 이제 레베카 라셈은 단지 외국인 선수가 아닌 진심으로 한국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있는 우리의 동료이자 상징적인 존재다. 경기력 그 이상의 감동, 팬들과의 유대, 문화에 대한 존중, 그리고 뜨거운 눈물로 시작된 그녀의 이막은 이제 막 펼쳐졌다. 팬들과 함께 웃고 울고 싸우는 이 여정 속에서 한국 배구는 다시 사람의 이야기를 품는다. 이름, 레베카 라셈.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녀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써내려가고 있다. 더 깊은 이야기와 라셈의 진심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레베카 라셈 흥국생명 감동 실화 배구여제의 귀환 한국 배구 이천이십오.